안녕하십니까. 한국외국어대학교 제성훈 교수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천연자원 개발이 용이해지고 북극해를 지나는 국제 물류 운송로 활성화가 가능해지면서 이제 북극은 여러 국가가 경쟁적으로 국가 차원의 전략을 수행하는 공간으로 변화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창설되어 대표적인 북극 거버넌스로 성장한 북극이사회가 올해로 창설 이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그동안 북극이사회의 활동을 평가하고 북극 정세 전망에 따른 장기적 과제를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북극이사회와 관련한 한국의 북극협력 과제도 함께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북극이사회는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캐나다, 덴마크, 핀란드, 아이슬란드, 노르웨이, 러시아, 스웨덴, 미국이 흔히 오타와 선언으로 불리는 북극이사회 창설에 관한 선언에 서명하면서 출범했습니다. 회원국은 오타와 선언에 서명한 여덟 개 국가로 한정됩니다. 옵서버는 비북극 국가, 정부 간, 의회 간 기구, 비정부 기구로 구성됩니다. 옵서버는 회의 및 기타 활동 참여, 의견 개진, 서류 열람, 프로젝트 제안 등을 할 수 있으나 사 년마다 각료회의에서 활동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상시 참여단체인 여섯 개 북극 원주민 단체는 의사결정에 대한 협의권을 가지고 활동의 모든 영역에 참여하는데 원주민 사무국이 이들의 참여를 지원합니다. 의장국은 회원국이 이 년마다 순환하여 담당합니다. 조직은 각료회의, 사무국, 고위관리회의, 원주민 사무국, 그리고 기타 부속 기구들로 구성됩니다. 북극이사회의 모든 결정은 회원국 전체의 합의로 채택됩니다. 북극이사회는 여섯 개 실무 그룹을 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료회의가 위임한 프로그램 및 프로젝트 수행을 책임지면서 의사결정을 위한 기반을 제공하고 모범 사례와 권고를 마련합니다. 북극이사회의 발전 과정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북극이사회는 천구백구십육 년 오타와 선언을 통해 창설되었지만 그 기반이 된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 북극 국가들이 채택한 북극 환경보호 전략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실무그룹의 다수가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에 설치되었습니다.
북극이사회는 환경적, 생태적, 사회적 평가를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그 결과를 발표하여 북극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환경보호 문제 논의를 주도해 왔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 북극 국가 간 법적 구속력이 있는 세 개의 협정 체결을 지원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북극이사회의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체계적인 조직을 구축했습니다. 회원국 확대를 제한하여 창설 회원국의 특권을 보장하면서 다른 참여자에게도 다양한 수준의 참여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원주민 사무국, 상설 사무국, 실무그룹 등도 설치했습니다. 둘째, 협정 체결을 위한 회원국 간 협상의 장을 제공했습니다. 셋째, 다양한 평가 수행으로 북극의 주요 문제를 공론화했습니다. 실무그룹의 모니터링 및 평가 결과는 의사결정의 근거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해당 문제에 대한 글로벌 차원의 관심을 제고했습니다. 넷째, 의사결정 과정에서 합의제를 유지하여 정치적 중립성을 강화하고 원주민 단체의 참여도 제도적으로 보장했습니다. 반면 한계도 많았습니다. 첫째, 독자적 예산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프로그램 및 프로젝트는 회원국의 후원 또는 옵서버의 지원으로 수행되었습니다. 둘째, 법적으로 북극이사회는 여전히 국가 간 포럼에 불과합니다. 이는 남극에서 이미 천구백오십구 년 국제조약이 체결되고 남극조약 체제가 작동하고 있는 것과 대비됩니다. 셋째, 논의되는 문제가 매우 한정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중요한 문제로 부상하고 있는 군사 안보와 경제협력 관련 문제는 전혀 논의되지 못했습니다. 넷째, 합의제의 한계, 비북극 국가의 경제 환경 분야 관심 증가 등으로 인해 다른 북극 거버넌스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북극 정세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첫째, 천연자원 개발 참여와 북극 항로의 자유로운 이용, 그리고 북극 거버넌스 개선에 대한 비북극 국가의 요구가 증가할 것입니다. 이미 중국은 자신을 북극의 중요한 이해 당사자로 규정하고 일대일로 전략 차원에서 빙상 실크로드 건설을 천명했습니다. 또한 북극 거버넌스 개선과 새로운 국제규범 도입을 과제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북극이사회 옵서버 지위 확보 노력을 계속하면서 북극에서 포괄적 국제조약 체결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북극 항로, 다시 말해 북극해를 지나는 새로운 국제 물류 운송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녹색 선은 북서 항로, 적색 선은 북동 항로로 구분됩니다. 북동 항로는 수에즈 운하를 경유하는 기존 운송로에 비해 동북아와 서유럽 간 물류 운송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연적 완충지대로서 북극의 역할이 한계에 도달할 것입니다. 나토는 이천십팔 년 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북극 군사훈련을 실시한 바 있고, 러시아도 이천십사 년 연합전략사령부를 창설했습니다. 중국의 공격적 행동 패턴이 북극에서 반복될 것이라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북극해 경계 획정 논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북극해의 중심에 있는 로모노소프 해령이 지질학적으로 어떤 대륙붕의 연장인가를 둘러싸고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북극에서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를 배경으로 하는 북극이사회의 장기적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비북극 국가의 의사결정 참여 수준을 제고해야 합니다. 회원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비북극 국가의 의사결정 참여 요구를 어느 정도 수용하기 위해서는 기존 체계의 일부 개편이 불가피합니다. 둘째, 활동 범위를 확대해야 합니다. 군사안보 및 경제협력 문제와 관련한 실무그룹 또는 전문가 그룹을 조직하고 낮은 수준의 합의 도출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천팔 년 일루리사트 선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북극권 전체에서 공동의 안보와 번영을 보장하는 포괄적 국제조약은 필요합니다. 비록 낮은 수준이라도 남극 조약을 참고한 국제조약을 체결하여 북극이사회의 법적 지위를 확보하고 다른 북극 거버넌스와의 협력을 제도화해야 합니다. 북극이사회와 관련하여 한국은 어떤 활동을 수행하고 있을까요? 먼저 한국은 옵서버로서 북극이사회 차원의 회의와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각료회의, 고위 북극관리회의, 실무그룹 회의 등에 참석하면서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원국 주도의 북극 문제 관련 국제 행사에 참여하면서 다른 옵서버와의 양자, 다자 대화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매년 북극 프론티어 회의, 북극 서클 총회 등에 꾸준히 참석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북극 서클 한국 포럼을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노르웨이, 핀란드, 캐나다, 러시아 등 주요 회원국과 양자협의회를 개최하여 협력 방안도 논의하고 있습니다.
향후 북극이사회와 관련한 한국의 협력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북극협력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한국은 이천십삼 년 옵서버 지위 확보 이후 북극정책 기본계획과 북극활동진흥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극지활동을 체계적으로 육성 지원하는 극지활동진흥법을 제정하고 차세대 쇄빙연구선 건조 사업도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연구 개발 지원과 인력 양성에는 여전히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양자 다자 협력을 계속해서 확대해야 합니다. 옵서버 지위는 특정 회원국의 반대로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회원국 모두와 대화 채널을 활성화하고 북극경제이사회, 한일중 고위급 북극협력 대화 등을 통해 다양한 북극 이해 관계자와 연대도 강화해야 합니다. 북극이사회 창설 이십오 주년을 맞아 북극이사회와 한국의 북극협력 활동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더욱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